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커피 한 잔 음, 마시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. 어, 어, 선크림을 샀습니다. 선크림이 다 떨어져서 어, 선크림을 샀고 선크림이 왔습니다. 어, 그 조금 여러 제품을 써보고 싶어서 여러 제품의 선크림을 사려고 하다가 이게 가격이 싸게 나와가지고 그냥 샀습니다. 세 개에 한 만 원? 좀 안 되는 가격에 샀어요. 그래서 아직 써보진 않았는데 뭐 보니까 약간 뭐 미백도 되고 뭐 주름 개선도 되고 약간 기능성도 좀 들어간 선크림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아직 써보지는 않았으니까 그래서 어 아빠한테 전에 드렸던 선크림을 제가 다시 뺏어와서 쓰고 있거든요. 다시 또 하나 드렸습니다. 그걸로 바꿔서. 그래서 선크림이 와서 선크림을 쓰는데 어 확실히 여름에는 너무 햇빛이 따가우니까 제가 비록 삼십 분만 걷지만 그 삼십 분 동안 또 너무 일조량이 세니까 제 온몸에 다 땀띠도 나고 얼굴도 엄청 타고 막 그렇거든요. 그랬었어요, 이번 여름에. 그래서 원래 선크림 안 쓰다가 사서 이제 쓴, 쓰기 시작했는데 이제 여름이 지나고 이제 가을이고 뭐 금방 추워질 것 같아요. 지금도 이제 추워졌죠. 비도 오고. 이제 겨울이 금방 올 것 같은데 그러면 겨울은 좀 일조량이 적어지니까 선크림을 안 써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, 월, 원래 제, 제가 그 화장품을 원래 거의 안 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썼던 게 사실은 선크림이었거든요. 그나마 마지막까지 썼던 게 선크림이었는데 이제 그것도 나중에 귀찮아서 이제 안 쓰게 됐죠. 아무것도 안 바르고 생활을 했었는데 이제 다시 선크림을 사서 이제 또 쓰다 보니까 또 이제 약간은 또 안 쓰기가 좀 뭐한 거죠. 쓰다 보니. <laughs> 원래는 쓰는 게 맞죠. 음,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태양으로부터, 자외선으로부터. 그래서 그냥 써야겠다 해서 사고, 사서 그냥 다시 꾸준히 쓰는 걸로 정했습니다. 음. 그 대신 뭐 좀 얇, 얇게 바르면 되죠. 여름에는 막 좀 많이 발랐는데 좀 얇게 바르고. 그래서 선크림은 계속 쓸 것 같다. 음. 그리고 병원도 잘 다녀왔습니다. 병원 뭐 다녀와서 뭐 특별히 뭐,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, 음, 가서 약 받아오고 뭐 그랬습니다. 어, 의사 선생님이 통증 점수를 항상 물어보려고 하시는데 제가 통증 점수를 대답을 잘 못 해드려요. 통증 점수. 아, 이게 너무 통증 점수 이게 참 이게 이 디스크나 이 관절 질환이, 척추관절 질환이 이게 뭐 어떤 진짜 무슨 뭐 병 같은 게 아니다 보니까, 그러니까 퇴행성 질환이다 보니까 이게 의사들 입장에서도 어떤 뭐, 뭐 균이나 뭐 이런 바이러스 막 이런 게 눈으로 확인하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 대처가 안 되잖아요. 물론 튀져, 튀어나온 걸로 뭐 디스크가 터진 걸로도 확인이 가능하지만 엠알아이로. 근데 그게, 그게 더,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사실은 환자가 느끼는 통증의 점수, 저, 통증의 강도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수치화를 시켜서 점수로 이제 물어보죠. 영 점에서부터 일, 십 점까지 해서. 그게 근데 참 주관적인 거라 참 애매해요. 그래서 항상 통증 점수 물어보면 하, 제가 대답을 잘 못 해드립니다. 이게 도대체 몇 점인가. 그래서 다음에 갈 때는 조금 통증 점수를 저도 생각을 좀 미리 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. 약간. 그래야 의사 선생님도 좀 판단을 하시니까. 근데 뭐 어차피 정신과 선생님이라서 사실 큰 의미는 없긴 하지만 그래도 뭐 그래서 음, 약국 갔는데 어, 달력을 또 받아왔습니다. 음. 매년 달력을 약국에서 받아옵니다. 생각보다 벌써 달력을 받아온 횟수도 꽤 되는 것 같네요. 음. 그래서 한 사, 한 사발이 들고 두둑하게 배, 배떼지를 뚱뚱 두들기며 그 가방을 배 쪽으로 매거든요. 그래서 배 한가득 약과 달력과 이렇게 넣어가지고 가지고 왔죠. 이제 좀 더 있으면은 이제 또 그 뭐냐 고혈압 약도 타러 가야 돼요. 근데 고혈압 약은 어차피 되게 조그만 한 알 병이고 동네라서 뭐 그거는 뭐 어떤 뭐 큰, 저 제가 그 정신과 가는 건 나름의 큰 이벤트거든요. 버스를 타고 가야 돼서. 근데 이거는 고혈압은 그냥 동네 가는 거니까 큰 부담은 없습니다, 사실. 아, 그래서 어제 그리고 비가 좀 많이 왔거든요. 그래서 어제 걷는데 비 맞으면서 걷고 왔습니다. 그래서 홀딱 다 젖어가지고 어제 옷을 다 빨았습니다. 음. 저는 비가 와도 걸어야 돼요. 그래서 근데 오늘 아침에 조금 춥더라고요. 그, 그러니까 세 번째 걸을 때 홀딱 다 젖어가지고 네 번째는 새로운 옷으로 입었는데 그, 그것도 좀 비를 맞긴 했거든요. 네 번째 옷으로 다시 이제 어제, 아, 오늘 아침에 이제 걸었죠. 그, 그, 그것도 빨기는 좀 뭐해서 조금 젖어 있어가지고 살짝. 그리고 방금 그냥 쇼핑 사이트 뒤적이다가 제가 낫또를 먹었거든요. 방금. 맨날 점심에 먹는 게 낫또랑 밥이거든요. 낫또, 밥, 밥, 계란 이렇게 먹는데 원래 아침에는 바나, 바나나랑 견과류 이렇게 먹는데 오늘 아침은 고구마랑 빵이랑 감이랑 뭐 홍시 이렇게 해가지고 좀 배부르게 먹었어요. 그랬더니 조금 어 배가 안 꺼져서 계란은 빼고 밥이랑 낫또만 먹다가, 원래 유튜브 틀어놓고 먹거든요. 뭐 들으면서 보면서. 근데 그냥 심심해서 쇼핑 사이트 그냥 눈, 눈으로 쇼핑, 아이 쇼핑 하면, 하다가 낫또가 싸게 나와가지고 기존에 샀던 거보다 한 사천 원 싸게? 그래서 샀습니다. 근데 이건 검은콩이에요. 검은콩. 검은콩이 원래 더 비싸긴 하거든요, 일반 낫또보다. 근데 검은콩 낫또가 사실 맛은 더 없습니다. 더 질겨가지고 딱딱하고 맛으로 따지면은 검은콩이 더 맛없어요. 그래도 사천 원 싸다는 이유 때문에 눈이 휘둥그레져가지고 그냥 바로 결제해버렸죠. 음. 그리고 이제 커피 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있고 이제 또 나가야 됩니다. 아, 근데 뭐 요즘에 목이 너무 아파요. 목이, 목 디스크가 좀 심해져가지고, 아, 그리고 무릎도 안 좋아지고, 그리고 요즘에 팔꿈치도 좀 많이 아픕니다. <clears throat> 엎드려 있는 시간이 조금 있거든요. 왜 엎드려 있냐면 이 신전 동작을 좀 하다, 하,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엎드려서 하게 되는데, 아, 팔꿈치도 이게 관절이 이렇게 소리가 나요. 이, 이 근육이 다 빠진, 이게 근육이 다 빠지니까 관절로 버티다 보니까 관절에 좀 무리가 많이 갑니다. 그래서 빨리 허리가 빨리 붙어줘야 다음 스텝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, 음, 그게 안 되고 있는 거죠. 허리가 꽉 붙잡고 있어서 빨리 디스크가 붙어줘야 되는데, 아무튼 그러고 지내고 있습니다. 음. 그럼 또 다음에 오겠습니다. 안녕. 녹화 끝.